아, 이거? <laughs> 음... 헤이즈 하셔도 됨 이란 소리는 무슨 혜진이냐 뭐 이런 소리는 아니겠죠? 미션 감사합니다. 일사육오팔은 뭔가요? 의미가 있나요? 오케이. 난 하고 싶어. 아이고. 어머! 아! 아, 반대로 넘어가려는데. 그래도 이번에는 꽤 싸우는데? 과연? <laughs> 진짜. 아, 왜 못 넘는 거야? 진짜 웃기네? 아, 반가워요. 반가워요, 혜진픽. 이번엔 일 등 하죠. 또 만났네. 제가 반가울까요? 다시 잘해보겠습니다. 꼬똥, 꼬똥씨. 아, 제가, 제가 이거 할게요. 저 이제 혜진 안 해도 돼요. 억쇼? 나 쇼 유저야. 저 우리 팀 원딜들 아주 잘 지킵니다. 아! 가신 거예요? 인, 인연인가? 어, 아, 아니, 원하는 거 없어요. 저, 아니, 저, 저, 저를 원해주세요. 뭐를 할까요? 제가, 저 뭐해요? 열심히 밥하겠습니다. 네! 안 돼요! 맛있게 요리해드릴게요. 저, 저 진짜 요리사임. 일단 이거 먹어. 그렇지, 그렇지. 아, 역시 또, 쇼한테 밥 받으면 이모티콘 써주는 그런 매너. 역시 고수들은. 음. 어머, 진짜? 아, 아, 나 배치기 잘못 썼다. 괜찮아, 괜찮아. 내 품에 연어는 하나뿐이야, 지금. 아, 이거? <laughs> 맛있다.
어려운데 이번엔 다른 색으로 조합은 어려운데.
빼고 싶지만 뺄 수가 없어. 나는 피자를 지키기 위해 구석에 가서 터진다. 임무 완수. 어?
나이스. 와. 먹여, 만두. 튀겨. 아, 진짜 고수네. 배웠어요? 전 배우지도 못했음. 어?
이제 떠나긴 늦었어. 이번이 마지막 상자가 되지 않을
아, 아쉽다. 아, 이게 까비. <laughs> 죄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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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 길을 열어놓으려고, 레드카펫 깔아놓으려고 따라다닐게요, 이제. 아직 이동기 안 빠졌지, 쟤.
흡살의 힘을
와이, 정말 박무수까지.
법은 어려운데.
응. 나이스. 웃동 말씀하시는 거예요? 예. 막아줘. 나이스. 와, 왜 이렇게 잘해? 진짜? <laughs> 뭐야, 왜 이렇게 빼꼼해. 하트부터! 제발! 아, 이런. 나이스, 나이스. 먹어, 만두! Nice! Good, good. <laughs> 파라씨! 파라씨! 저 진짜 서운해요. 파라씨. 뭐? 너 뭐라 했냐, 지금? <laughs> 뭐라고요? <laughs> 잠깐만. 밥이나 하러 갈란다.
쇼 어케 잡게, 아이작이. 쇼 어케 잡으려고. 방야, 방야. 나이스. <laughs> 짜샤. Nice, good good. <laughs> 아, 휴, 캐리했다. 아, 진짜 캐리하기 힘드네. 응, 응. Nice, nice, nice. 아, 뭔, 뭔 보찌가 해도 일 등을 해. 고삼씨 조심하세요. <laughs> 또 만날 것 같으니까. <laughs> 아니, 혜진 안 하려고. 아니, 아까 미션을 받았어. 아, 자꾸 미션 받았을 때 저랑 걸리시잖아요. 또 만나죠.
시간이 아까워.
으악! 호잉. 어?
무기는 충분해.
죽어! 캬! 진짜 당황. 미쳤다.
구두가 더러워.
시간이 좀 지나서, 어?
어떻게 덤빌 것이다.
응? 아니, 혜진아. 넌 혼자야. 넌 솔로라고.
갈지는 모르는가? 구두가 더러워.
나이스. 아, 와, 맛있다. 육 킬? 고마워요, 여러분.
거슬리는 녀석. 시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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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기는 충분해.
어.
무기는 충분해.
아! 알파야. 그러지 마. 이러면 안 돼, 이러면 안 돼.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안 된다고. 얘들아, 제발, 제발. 이러면 애들 안 오나? 아, 너무 빨라. 아, 왜 안 오지, 근데?
공평하게 주어져야 해.
엥? 아니, 근데 애초에 싸우면 안 됐던 게 맞았는데, 이건? 아이고. 큰일 났구만. 아, 이게 안 피해져?
시간이 아까워.
아, 근데 저기 안 받아도 되네. 아, 키아라가 다 한다, 혼자. 오!
감정 섞지 말자고. 무기는 충분히 그만하소서. 이게 곤란해. 진짜 이런 거야. 시간이 아까워.
네네. 디디야, 고마워! 아, 아.
상대를 알아야지. 진짜 이런 거야.
어, 엄.
시간이 아까워.
뭐야, 두 명이야? 나이스! 하하. 헤이즈 아무것도 안 하고 이기기.
누가 누구와 싸울 거냐가 중요한 시점이죠.
상대를 알아야지.
뭐지? 네?
최고를 보여주지. 무기는 충분히. 이런 건 처음 보나? 무기는 충분히.
어, 나이스. 생겼다.
어디 가는 거지?
응, 응.
사망했습니다. 잠시 후 최종 안전지대가 해제됩니다. 타이머가 적은 사람이 불리해집니다.
시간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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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시간이 아까워. 무기는 충분히.
어? 나이스 나이스. 이겼다 이겼다. Good! Nice! 아, 나 제키부터 봤어야 되는데 살짝 잘못 봐가지고 큰일 날 뻔했네. 아, 잠깐. 야, 근데 진짜 이상하다. 진짜 이상하네. 혜진으로 증명할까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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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럴까요? 제가 혜진이 왜 이렇게 안 될까 하고 아까 리플도 봤거든? 왜 안 나아지지? 원래 보면 좀 나아져야 되는데. 저 혜진 매드무비 봤는데 혜진 해도 될까요? 선생님들? 저 큐해요. 헤이즈? <laughs> 혜진은 안 돼요? 쇼가 나왔을 것 같다고? 좋긴 좋은데 뭔가 게임 하다 만 느낌? 하다 만 게 아니고 대충 한 느낌? 지금처럼 피곤하면 슈바해야지? 그렇긴 해. 아, 피곤하면 잠을 자야지 뭘 슈바.
최상 최상
어? 고마워!
무기 교체.
아래로 갔다.
시간이 아까워.
아, 괜히 썼나? 블링크는 도는 거야.
구제 불능이.
아, 마지막 맞춰야 된다. 아! 나이스! 아! 잠깐만 기다려봐.
혼자 만들지 않는 하면 말이지.
아!
무기는 충분해.
왜 이렇게 빠르냐?
도망치지 마. 다음. 무기는 충분해. 진짜 무기는 이런 거야. 최상.
버니스야, 아쉽다.
시간이 아까워.
아, 진짜.
시간이 아까워.
블링크, 블링크 빼지 말걸. 진짜 빠르네, 프리야.
일단 열어볼게.
너무 늦게 썼는데?
시간이 최상.
아이고. 아. 슛!
먼저 죽이면 죽을 일도 없지.
오! 에, 에, 아니, 에, 이런, 니스야, 니스야.
설정됐습니다. 위치 확인하고 파밍에 유의해야죠.
현우야, 고마워. 보이스야, 보이스야.
양손 안전지대를 가져.
나왔어, 나왔어, 어쩌다가. 에, 묻지마, 묻지마. 그냥 쓰면 돼, 쓰면 돼. 아.
빨리 끝내야겠네. 시간이 아까워. 무기 교체.
얘한테 그냥 살려. <laughs> 이게 이렇게 되네. 게다가 풀템 됐어요. <laughs> 가차도 계속 나와가지고.
상대를 알아야지. 최고를 보여줘.
어? 뭐하니?
무기는 충분해.
위에도 있어? 아, 위에도 있구나.
망토 속 사냥을 시작하지.
시간이 시간이
나 오 초인데?
무기는 충분해. 상대를 알아야지.
아이, 뭐야, 씨. 아이, 아이, 뭐 모임 있어요? 선생님들. 제발. 아이, 아이, 그냥 조용히 있으면 안 될까, 우리? 삼 초야, 진짜.
이거야.
어.
시간이 아까워. 이라면 저 다음 시간이 아까워.
Nice.
무기는 충분해. 어디 피해.
Nice, nice. 일단 살려.
구제 불능인 꽤 아플 꽤 아플 무기는 충분해.
아. Nice.
어디가
Nice, nice. 와, 진짜 개판이다.
감정 섞지 말자고.
게다가 아델라야.
사람이 불리해집니다.
나이스. 어, 잠시만. 와, 나이스! <laughs> 와. 야, 알렉스 엄청 날렵하네. 야, 아니, 근데 우리 그 아까 병원 위에서 찐따 왔던 그 원딜 세트 맞아? 어떻게 이렇게 됐지? 집중력 금방 다 써버린 것 같은데? 와, 근데 삼 연 일? 미쳤다. <laughs> 혜진 수련법? <laughs> 아니, 왜 그러지? 아, 진짜 미쳐버리겠네. 아, 아, 무릎 아파. 둥글게, 둥글게. <laughs> 둥글게, 둥글게. <laughs> 선생님. <laughs> 제가 유키 옛날에 상대 많이 했거든요.
전장에서 이겼어.
빠잉.